큰 개보다 작은 개가 더 무서워 나는.
어?
어? 무슨 일이고 이게?
물 따뜻하지? 깨끗하게 씻어야 좋은 주인 만나지.
안녕하세요. 오, 오, 오. 이건 그냥 건너뛰죠. 얘네들 아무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아, 어디 가요?
아, 잡고 있어 나.
아, 어디 가요? 똥집 찔려가지고.
역시 너는 너 이거 귀 진드기 이거는 중요하지.
남자네.
구름아, 구름. 가자, 할 수 있어. 오케이, 잘했어.
하루하루 나아지고 있어 지금 구름이는.
푸딩아, 푸딩.
네, 이제 좀 행동 발달 장애가 있어.
아,
네.
잘했어.
자, 올라가봐. 웃자. 옳지, 옳지, 옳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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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구석이 좋은가 보다.
뭔가 사람이 좀 무서운가 봐요. <laughs> 가봐. 가봐. 이게 싫지? 싫어하면 안 돼. 이거 없으면 이제 못 다녀. <gasps> 너, 에이. 이거 진짜 문제다. 이거는 훈련사님께 한번 여쭤봐야겠다. 저 파티 때문에 전화 드리는 건데요.
지금 유기견이 지금 반려견으로 돼가는 과정이거든요. 무는 강도에 따라서 감정을 표현해 주는 거거든요.
맞네. 새끼들이 돈 앞에서 어미를 죽였어. 어? 이렇게 잔인할 때가 어딨나?
안 돼. 안 돼. 기다려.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뭐? 아, 예뻐.
저희 내일 마지막 날인데 아이들한테 마지막으로 뭘 해주면 좋을까요?
라고 생각할 때쯤 더 좋은 데를 가야 되는데.
응?
어, 누구세요?
스테파니 미초바입니다.
임시 보호하고 사진 작가로 활약을 하고.
어. 아, 모델 하시면서 사진까지 욕심이 많으시고.
네. So good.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맞지? 우리
아,
그러니까 그죠.
어?
진짜요?
어떻게 여기까지?
진짜 멋.